잠에서 깨어난 출근충. 여기 없잖아. 방금 마이너스 45% 손절하고 모니터 개박살 내버렸다. 아 개주발. 주발 진짜 똥같아서 코인 안한다 손절치고 노트북 던졌다. 주발 이성을 되찾은 뒤 노트북 열어보니 고장났네 주발거. 주발 모니터 깨버렸네. 하. 1700 갈 줄 알고 마이너스 55% 손절했는데 주발 다시 오르네. 존나 빡친다 주발. 마이너스 40% 보고 빡쳐서 책상 쳤더니 모니터 떨어져서 부서짐. 책상 한 5번 정도 쳤는데 뒤로 떨어짐 주발. 마이너스 45% 먹고 화장실에서 고함 지르고 욕조빠겜. 스브랄 샤워 어디서 흐냐 이제. 리플 마이너스 50% 손절했다. 그리고 모니터 부셨다. 내가 다시 코인질 하면 사람이 아니다. 필독 한강 가야 하는 이유, 가상화폐란? 원숭이가 많은 마을에 어쩌고 저쩌고 궁시렁 궁시렁 오히려 빚만 남고 말았습니다. 건들지 마라 다 죽인다. 마이너스 50% 손절 8천만원 손해봤다. 스발 빡쳐서 모니터하고 본체 던졌다. 개스발 밥 처먹다 울컥해서 엎었다. 개같다 진짜. 개스발 내 인생만 왜 맨날 이런 거냐. 호흡도 부들부들 떨리고 손도 떨림이 멈추지가 않는다. 밥 먹는데 손이 떨리는 게 보이니깐 갑자기 울컥해서 나도 모르게 밥상 엎었는데 치울 생각도 들지 않는다. 마이너스 35% 보고 모니터랑 책상 개박살냈다 시발. 개같아서 지구본 던졌다 시풋. 하. 지구망해라. 우리 엄마 아빠 지금 또 존나 싸움. 저번에 아빠가 외부에 5천 넣은 거 반토막 됐다고 싸우는 거 동영상 올린 게이다. 이번엔 누나랑 할머니도 없고 너무 심각해서 방에서 사진만 찍어 올린다. 막 엄마가 밥상 엎어버리고 방 안에서 아빠랑 개싸움 나 방 밖으로 나오면 죽여버린대. 이번엔 아빠가 비트코인 골드 산 거 같다. 골드 골드 거린다. 어떡하냐, 경찰 불러야 되나?
마이너스 45%다. 기분 똥 같아서 방문에 드롭킥 날렸다. 말리지 마라. 아인 3000대에 탔다가 트위터에 신나는 호재 지롤거려서 믿고 기다렸는데 10떡락해서 손절하고 엔액 탔다가 어차피 에게는 떨어질 거 예상하고 이그니스만 믿고 있었는데 시봉것 아그니스 주지도 않고 먹태하고 이오스 2500에 탔다가 병맛되고 진짜 인생 똥 같다. 세상이 나만 가지고 괴롭히는 것 같은 기분이다. 나 몰카당하고 있는 것 같다. 몰카라면 제발 그만둬줘. 한 명의 삶이 끝나는 걸 보고 싶지 않다면 말이다. 지금 극도의 흥분 상태다. 무슨 짓 저지를지 모르겠다. 빨리 반등시켜라 개스봉뚱 덩어리들아. 현금화한 비길러들아 빨리 스트 사서 개미들끼리라도 1000원 가보자. 마이너스 70%다. 돈 같아서 세수하다가 세면대 깨버렸다. 시봉생키 진짜 개같다. 부동산은 돈 없어서 투자 못하고 주식은 뭐 개미들이 돈 벌 수 있는 곳이 아닌 개미 공동묘지고 그나마 돈 없는 흙수저들도 투자해볼 수 있는 코인판이라는 기회에 땅이 생겼는데 개후발 정부 똥덩어리들이 그렇게도 서민들 돈 버는 게 아니 꼽나 보다. 개똥덩어리들 진짜 저 박살내고 싶다. 마이너스 50 찍고 빡쳐서 오한마로 화장실 개박살냈다. 문땡땡 개멍멍생퀴 아직도 분이 안 풀린다. 주방도 다 때려 부시러 간다. 약속대로 주방도 오한마로 다 깨부셨다. 빼갈 대병나방 불고 처잔다 시봉. 이거 며칠 존버 하면 됨? 세면대 부수고 손이 부들부들 떨린다. 시봉 키읔 끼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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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너스 9,400만원 내 인생 어떡하냐. 이제 마이너스 9,430만원 됐네. 코인질이 이제 내 삶의 반이 되니요. 반토막 나서 개빡쳐서 모니터 부쉈다. 되는 것도 없고 시봉 개빡 돌아서 룸메 모니터 부셔버렸다 흐벌. 엄마 돈 몰래 해서 띠벌 3700층 물렸는데 대판 싸웠다. 시봉 지랄하길래 다 때려 부수고 집 나옴.
오빠 어제까지만 해도 5억이었는데 크크크크크크. 어떻게 크크크크크크.
개흐발 씻고 알바 가려고 하는데 화장실 수도 터져서 슈방 물 계속 나온다. 개흐발 에이다 1400층에 월급 물리고 퀀텀 90층에 월세 물리고 목욕 타월로 감쌌는데도 물 계속 나옴. 아, 흐발 지금은 그냥 포기 상태다. 마루바닥에 누워서 걍 폰이나 하고 있다. 목욕탕 안마 폭포수도 아니고 물 안 꺼지고 계속 나옴. 집주인 전화도 안 받는다. 모르겠다. 흐발 될 대로 되라. 알바 안 간다. 잠이나 잘난다. 자고 일어나면 아무것도 아닌 거 마냥 익사해서 죽었음 좋겠다. 아기 같다 세상.
잠실대교 남단 신원을 알 수 없는 남성이 떡락정이란 소리 지르고 얼어있던 얼음이 깨진 곳으로 물고기밥 묵으라고 새우깡 한 봉지를 투척했습니다. 빛골 발표 상황.